아이템 먹을 거 먹어주고, 융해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금박 허리띠 있거든요. 톡, 톡, 우클릭 그냥 지나가면서 한 번씩 톡, 톡 눌러주면 몹들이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 녹아요. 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문두부두, 홍공부두의 초보자분들이나 정렙이 낮더라도 정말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는 20시즌 전용 완전 초스피드 일균런, 큐브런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템과 스킬 세팅, 다음으로 헬퍼 세팅, 그리고 플레이 방법, 마지막으로 실제 플레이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자세한 딜 메커니즘이나 복잡한 설명은 최대한 생략하고요. 가능한 한 쉽고 빠르게 그냥 저만 믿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정복자 레벨이 높아서 그런 플레이가 가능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서 영상 후반부에 제가 이제 플레이하는 예시 영상에서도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정복자 주 포인트, 주 스탯은 전혀 주지 않은 0으로도 사냥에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초보자분들이나 아직 정렙이 낮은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아이템 세팅입니다. 아이템 세팅은 우선 문두 6셋 직접 착용하시고, 목걸이는 꼬맹이 목걸이, 그리고 허리띠는 금박 허리띠, 그리고 반지는 한쪽은 탐욕, 한쪽은 리체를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목 같은 경우는 왈체 지형과 천벌 둘 중에 옵션 좋은 것을 직접 착용하고 하나는 카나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액마기는 죽음의 응시, 무기는 인검, 그리고 이발사의 단도, 울려 퍼지는 분노, 이 세 개 중에 옵션 좋은 걸 직접 착용하시고 나머지 두 가지는 카나에 하시면 됩니다. 이제 보통 울려 퍼지는 분노가 파밍하기가 가장 쉬울 거예요. 여기에 피해랑 공속, 이제 고정이라서 피해 공속 제감 트리플로 하는 게 이제 졸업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울분을 직접 착용하는 게 아마 템 파밍하기는 가장 편할 겁니다. 아무튼 세 개 중에서 가장 옵션 좋은 걸 착용하시고 가장 딜이 높다거나 고대거나 이렇게 템 세팅을 완료하시고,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스킬 세팅 같은 경우는 저랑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좌클릭은 좀비 들깨 소환, 우클릭 혼령 공세. 1, 2, 3, 4번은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순서는 뭐 바뀌어도 크게 상관없고 본인이 편한 순서대로. 자, 여기 스킬 설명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좀비 들깨 소환과 패시브, 열렬한 충성 두 가지가 조합해서 이속을 늘려주는 거고요. 혼령 공세가 혼공이 이제 본인의 주력 딜 스킬이고, 공포 추적자 같은 경우는 본인의 이속을 늘려주는 역할, 혼령 수확은 본인의 딜과 이속을 늘려주는 역할, 혼령걸음 단절은 또 마찬가지로 이속을 늘려주는 역할, 그리고 대재앙의 부두술도 이속과 공속, 공격력, 그러니까 공격력과 이속을 늘려주는 역할입니다. 혼령그릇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 생명력이 하나 더 늘어나는 거고요. 섬뜩한 향연은 본인 딜을 올려주는 거고, 불공정 거래는 이 긴 요거 같은 경우는 재감이 대기 시간이 매우 긴데 재감을 확 줄여주는 스킬입니다. 자, 스킬 세팅을 완료하셨다면, 자, 이렇게 아이템과 스킬 세팅이 끝났다면 마지막으로 헬퍼 세팅입니다. 헬퍼 같은 경우는 공포, 혼령수확, 혼령걸음은 100ms로 설정하셔서 그냥 항상 누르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대재앙의 부두술, 요거는 5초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도록 5000으로 적어주시면 이렇게 헬퍼 세팅은 끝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세팅이 완료됐으면 이제 실제로 플레이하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1균이든 큐브런이든 먼저 사냥 시작하기 전에 강제정지키와 좌클릭을 이용해서 이렇게 좀비 소환을 한번 해주세요. 요거는 처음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자, 소환하시면 소환이 되면서 얘네들이 저 대신 몸빵을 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본 이속을 늘려줍니다. 기본 이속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아까 설정하신 헬퍼를 시작해주세요. 이렇게 막 쓰겠죠, 스킬들을. 헬퍼를 켜시고 이제 쭉 이동하면서 본인이 하실 거는 우클릭, 혼공을 한 1초에서 2초 간격으로 한 번씩 깔아주면서 가면 끝입니다. 그러면 알아서 몹들이 다 녹을 거예요. 나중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중간에 가다가 정예가 보인다. 그럼 정예한테 혼공을 한 두세 개 좀 집중해서 깔아주시면 금방 녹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마을이라서 지금 이게 쿨이 안 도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정예를 한 마리라도 정예를 딱 따는 순간 인검이 발동되면서 얘들 쿨이 이거 10초짜리고 10초짜리죠? 12초짜리죠? 쿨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1, 2, 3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공포랑 훈련걸음은 계속 무한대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대재앙의 부두술도 쿨이 줄어들고 불공정 거래 요 패시브 덕분에 쿨이 엄청 빨리 돌아오거든요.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복자 포인트는 주 스탯은 모두 초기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 정복자 레벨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렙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정복자 포인트를 세팅을 하고 지금 고행 16단 1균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복자 이렇게 세팅하고 1균. 자, 입장하고 앞에 길이 있으니까 먼저 들깨 소환하고요. 강제정지랑 여기 좌클릭 눌러서 들깨 소환하고, 몹 보이면 이때부터 이제 헬퍼 켜는 거예요. 헬퍼 켜고 정예 만약 보이면 정예한테 우클릭 한 두 번 세 번 톡톡, 정예 보이면 두 번 세 번 우클릭 톡톡, 그리고 지나가면서 여기 혼공 하나 깔고, 지나가면서 혼공 하나 깔고, 지나가면서 혼공 하나 깔고, 그러니까 우클릭 톡, 톡, 톡 하면서 지나가면 뒤에 보이시나요? 몹들이 다 녹아 있어요. 정예 보이면 정예한테 한 우클릭 한두 번 톡톡. 정예 잡는데 시간 뭐 얼마 안 걸리죠? 고블린 하나 잡아주고 아이템 먹을 거 먹어주고, 융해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금방 거리끼 있거든요. 톡, 톡, 우클릭 그냥 지나가면서 한 번씩 톡, 톡 눌러주면 몹들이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 녹아요. 고블린 때 나왔네.
자, 이렇게 거의 1분 10초, 20초 만에 일균 한 바퀴를 다 돌았습니다. 자, 이렇게 전복자 렙이 낮거나 아니면 초보자분들도 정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쉬우면서도 엄청 빠르게 일균은 그리고 큐브런을 돌 수 있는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